최첨단 성능과 뛰어난 디자인이 결합된 이 게이밍 노트북은 영상 편집과 게임 모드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AMD 라이젠 AI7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카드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품질을 자랑하며 32GB DDR5 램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Artlist.io.
16인치 IPS 패널과 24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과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인피니티 베젤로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 쿨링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발열과 소음이 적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한컴 증정, 포토리뷰 적립 혜택까지 더해져 영상 편집과 게이밍 모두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